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진해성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해드릴 김영웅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소식은 단순히 연예계 뉴스가 아닌 가슴 따뜻해지는 인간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대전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진해성이 예상과 달리 서울로 돌아가지 않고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동반한 특별한 여행을 떠난 사연입니다. 그는 왜 이 여행을 선택했으며 어디로 향했을까요? 그의 매니저의 폭로와 현장에서 목격한 공항 직원들의 증언까지 모든 정보를 종합해 영웅의 새로운 여정과 그 안에 담긴 깊은 진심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배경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일부터 3일까지 진행된 대전 콘서트는 진해성의 전국 투어 일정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는 공연이었습니다. 이번 전국 투어는 고향 포천에서 시작해 창원, 광주를 거쳐 대전에 이르기까지 전국을 푸른 물결로 물들인 대규모 프로젝트였습니다. 매 공연마다 수만 명의 관객이 몰렸고 진해성 특유의 따뜻한 소통과 다채로운 무대 연출은 단 한순간도 지루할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특히 대전 공연은 투어의 중반부를 넘어서는 지점으로 공연의 완성도가 더욱 빛난 무대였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와 퍼포먼스에 열광했고 공연의 마지막 날 밤을 장식한 불꽃놀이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화려한 불꽃 아래 팬들은 하나가 되어 환호했고 진해성은 여러분이 있기에 제가 있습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대부분의 팬들은 진해성이 바로 서울로 복귀해 다음 스케줄을 준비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대전에서 바로 서울로 가지 않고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동반한 채 공항에 등장했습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무려 10개가 넘는 캐리어를 끌고 있었고 이는 팬들과 언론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그가 어디로 떠나는 걸까? 라는 질문이 자연스레 뒤따랐습니다. 공항에서 근무하는 한 직원은 진해성 씨는 가족 여행을 할 때 항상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위한 비즈니스 클래스 티켓을 예약하며 그들의 편안한 여행을 위해 세심하게 배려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그의 성공 뒤에는 늘 가족의 희생과 사랑이 있었다는 것을 잊지 않고 그들에게 보답하려는 진심이 담긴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매니저는 이번 여행의 목적지가 울릉도라고 밝혔습니다. 울릉도는 한국에서도 손꼽히는 천혜의 자연환경과 독특한 매력을 지닌 섬으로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휴식을 취하기에 완벽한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울릉도로 향하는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보통 포항 등 동해안 항구에서 배를 타야 하는데 진해성은 항공편으로 인근 지역까지 이동한 후 차량과 배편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일정을 계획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가 얼마나 세심하게 계획을 세웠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휴가를 넘어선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대학 시절 친구와 그의 가족을 만나기 위해 울릉도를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오래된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매니저에 따르면 그는 친구 가족에게 줄 선물로 가득 찬 캐리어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스타로서의 삶을 넘어 인간적인 관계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의 진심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울릉도에서의 가족 사진이 그의 SNS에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그의 모습, 어머니와 외할머니와의 다정한 순간, 그리고 오랜 친구들과의 재회 장면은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러나 진해성 측은 이번 여행이 가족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 방문 장소와 세부 일정은 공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스타로서의 삶을 잠시 뒤로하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온전히 누리기 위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이번 대전 콘서트와 울릉도로 떠난 여행은 진해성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진정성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전에서의 공연은 수천 명의 팬들과 함께 노래와 감동을 나눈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한 팬은 70대 할머니와 20대 손녀가 함께 공연을 즐길 수 있었다며 세대를 아우르는 그의 음악적 매력을 극찬했습니다. 그러나 공연의 화려함 뒤에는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그의 인간적인 모습이 있었습니다. 울릉도 여행은 그가 평소 바쁜 일정 속에서 놓치기 쉬운 일상의 소중함을 되새기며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오랜 친구와의 추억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는 시도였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가 아닌 인간 진해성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의 이번 여행이 새로운 영감과 에너지를 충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그가 다시 무대 위에 서서 선사할 새로운 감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히 즐기는 것이 아니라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도구가 되어왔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얻은 감정과 경험이 그의 음악과 공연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는 대전 콘서트에서 수천 명의 팬들과 교감한 후 가족과 함께 조용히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 대조적인 모습은 그가 얼마나 균형 잡힌 삶을 추구하는지 보여줍니다. 성공과 명예를 이룬 그는 여전히 가족과 친구를 소중히 여기고 자신을 지지해준 사람들에게 보답하는 데 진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이자 가족과 친구들에게는 따뜻한 사람이며 팬들에게는 진심으로 소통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이번 울릉도 여행은 그가 인간적으로 얼마나 성숙한 사람인지, 그리고 그의 진정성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여행이 끝난 후 한층 더 성숙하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돌아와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의 모든 순간이 그에게 힐링과 영감을 제공하길 바라며 그의 다음 행보를 기다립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음악과 이야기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따뜻한 감동을 전해주길 기대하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며 다음 소식에서 더욱 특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도 진해성의 음악처럼 따뜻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